안녕하세요. 일렉트릭 제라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6일에 출제된 컨베이어 회로를 문제를 복원해 봤습니다. 자, 이 문제들은 어디까지나 수강생의 기억에 기초해 가지고 저희 강사진들이 의견을 좀 통합해서 만들었던 복원 문제임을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26일에 나왔던 거는 컨베이어 회로였습니다. 자, 제 영상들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6월 20일 날 자동온도 나왔고 6월 22일, 그리고 6월 23일은 컨베이어가 나온 후에 24일과 25일, 그리고 이날에는 이제 자동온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틀인 26일과 28일에는 컨베이어 정역회로가 문제로 출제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22일과 23일 날 나왔던 기본적인 기자재 수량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MCB 하나, EF 하나, 그리고 MC1, MC2, 그 다음에 X1, X2로 8핀 릴레이 2개 나오고, 그리고 타이머 릴레이 2개, 컨베이어니까 당연히 순차적으로 작동해야 되는 타이머들이 2개 있고요. 그리고 EOCR 하나가 해서 기존과 동일한 컨베이어 정역회로 나왔던 기자재 수량 동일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어용 기구들 봐야죠. 제어용 기구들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limit switch로 이렇게 LS1과 LS2 나오고요. 그리고 램프는 RL과 GL 그리고 YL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푸시 버튼은 PB0 녹색으로 나오고 PB1과 2는 적색 버튼으로 출제가 되었고, 그리고 junction box로 분기된다는 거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거는 회로도가 중요하겠죠. 22일과 23일 나왔던 컨베이어 정역과는 무슨 차이가 있는 도면에 나왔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회로도가 있네요. 자, 컨베이어 정역회로도 저랑 같이 넘버링 하면서 기존 도면들과 나왔던 거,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정역회로 도면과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MCB 들어가는 선, 인입선은 1, 2, 3, 나오는 선 4, 5, 6 동일하고요. EOCR 주회로 라인이 MC1과 MC2 위쪽에 위치하고 있네요. 그래서 1, 2, 3, 그리고 7, 8, 9, 그리고 MC1, MC2, 1, 2, 3, 7, 8, 9, 1, 2, 3, 7, 8, 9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라면은 정역회로니까 상이 바뀌죠. 상이 바뀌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상 색깔이 주어집니다. 흑적, 청색을 어떻게 상을 바꾸냐, 상을 바꾸라는 주어지는데 얘는 밑에서 상이 바뀌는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MC2의 7번이 MC1의 9번으로 들어가고요. 그때 색깔도 변환되고, 그리고 MC2의 9번이 MC1의 7번으로 들어가는 무슨 회로? 정역회로로 출제가 되었다. 이 상 색깔을 반드시 꼭 지키셔야 한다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EF 1, 2, 3, 4 있고요. 그래서 왼쪽 주전선들이 지나가는 선을 주회로 라인이라고 하고, 오른쪽 제어회로들이 지나가는 선들, 그러니까 1.5 스퀘어의 황색선을 쓰는 선들을 보조회로 라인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전원부 라인도 쭉 해볼게요. EOCR 전원부 6번, 12번, YL 1, 2번, 타이머 1, 2, 7번, 그리고 8핀 릴레이 2번, 7번, 그리고 MC 6번, 12번, GL 램프니까 1, 2번, T2 전원선 27, 그리고 X2 8핀 릴레이 역시 2번, 7번, MC2 6번, 12번, RL 1, 2번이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전원부 라인 다 했고, 자, 그 다음에는 버튼 한번 해볼게요. 버튼. 이렇게 PB0와 PB1, PB2가 있네요. 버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PB0로 녹색 나왔었고, B접점이니까 1, 2번. 여기 PB1 A 접점 3번, 4번 적색이었고, PB2 A 접점 3번, 4번 적색으로 나왔네요. 그 다음에 EOCR 접점 있겠죠? EOCR로 접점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EOCR 접점 어디로 나왔나요? 밑으로 나왔네, 밑으로. 그거 놓치지 마시고, 여기 10번 공통 잡고 B접점 4번, A 접점 5번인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X1과 X2 한번 해볼게요. 자, X1과 X2 여기 있고 여기 있네요. 둘 다 따로따로 B접점씩 하나씩 있으니까 넘버링은 저는 왼쪽만 쓰겠습니다. B접점 8번, 5번, 여기 X1 8번, 5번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MC2, MC1 라인도 한번 해볼게요. 자, MC2 여기 있고 여기 MC2 있네요. B접점, A접점 하나씩 있으니까 동일하게 MC는 공통 없이 A접점은 4번, 10번, B접점은 5번, 11번이죠. 그래서 여기 5번, 11번, 그리고 여기 4번, 10번, 그리고 여기는 5번, 11번, MC1도 여기도 A접점이니까 4번, 10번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1시, 타이머 두 개 있는데 1시 부분 먼저 할게요. 그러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타이머 1시 A 접점 8번, 6번, 여기 8번, 6번, 그리고 특이하게 순시 접점 들어가죠. 순시 접점은 A 접점만 쓰이니까 타이머 순시 A 접점 1번, 3번, 1번, 3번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limit switch 한번 하겠습니다. 자, limit switch 이번에 감독관들이 그 시험 출제했을 때 4P 단자대 대체를 하잖아요. 자, 이렇게 4P 단자대가 있는데 이제 LS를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지정을 해주는 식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러니까 B, B, A, H 되면은 넘버링 어떻게 해야죠?
여기 B니까 1, 2, 3, 4 겠죠. B, B, A, A. 그리고서 나오는 선도 감독관이 지정해주는 식으로 나왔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4P 단자대의 첫 번째 거 뽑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4P 단자 세 번째에서 선 뽑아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하는 경우로 많이 나왔다고 수강생들이 말을 전해주더라고요. 그런 부분들 잘 기억하셔야겠죠. 지난번 나왔던 limit switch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통을 잡는 게 있었는데 얘는 공통을 잡을 수 없는 limit switch입니다. 그러니까 따로따로 잡아내는 거예요. 여기 B접점이니까 1, 2번 잡고 3, 4번 잡고 여기 그리고 1, 2번 잡고 3, 4번 잡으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지난 회차 도면과 이번 회차 도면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 부분도 조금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 2호실 접점이 위에 있었다가 아래로 내려왔죠. 그리고 이 limit 쪽, limit와 이 타이머 순시 있는 접점이 지난 회차에서는 위쪽에, 회로도 위쪽에 위치했었죠. 한 이쪽 위에 있었는데 얘가 내려오고 버튼이라던가 이 접점들이 위로 올라가는 약간의 그 차이를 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도면들이랑 그 차이는 많지 않지만은 그냥 위치만 차이를 준 것 뿐이지만 선생님들이 좀 작업하실 때는 당황할 수도 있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작업하는 순서만 잘 익히시면은 시험을 치르시는 데 있어가지고 어려움은 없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예. 일렉트릭 제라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